우리가 지난주에 벤치 했을 때 약간 삼십, 삼십오였거든? 삼십오 안 밀렸잖아, 그지? 근데 지금 바로 쉽게 밀렸지? 생각보다. 지금 데드만 한 시간 하고 지금 하는 건데 불구하고. 그 이유가 있거든? 이유가 뭘까? 이유가 뭘까?
모르겠는데요?
맞춰봐. 이유가 굉장히 심플한 데 있어. 가까이 있어. 잘 찾아봐. 가까이 있어. 잘 찾아봐.
가까이 있다고?
어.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야.
발을 쓰나?
아니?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잘 생각해봐. 가까이 있어.
모르겠네.
너 지금 그 벤치에서 일어나봐. 저쪽에 있는 벤치 한번 쳐다봐. 돌아서 네, 벤- 네가 누워있는 벤치 봐봐. 뭐가 달라? 모른다고? 훨씬 넓잖아.
벤치가 아, 네.
넓어 안 넓어?
넓은 것 같아.
어. 그게 영향이 크다.
아,
그래서 fat bed wide bench.
아.
왜? 등 견착이 달라 아예.
무조건 이거 쓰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?
그치. 그래서 이 벤치의 너비에 따라 또 벤치 중량이 또 다 바뀌어. 그래서 어깨가 넓은 님 같은 스타일은 이렇게 넓은 벤치가 좋아. 다 견착이 되니까.